안녕하세요. 동흔동 채널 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색다른 걸 가져왔습니다. 바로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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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 이렇게 있네요. 자, 이거 아무튼 이런 구슬 퍼즐이라는 걸 갖고 왔는데요. 제가 작년에 어, 제가 옛날에 산 건데 리뷰를 못했네요. 오늘 리뷰하는 건데 또 정답 맞추는 거로 할 거예요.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요. 자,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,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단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일 단계 해보세요. 이 두 개를 가지고 퍼즐을 풀어보세요. 한번 줄게요. 시간 줄게요. 정답 공개! 따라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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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라. 이렇게 하면은 꽉 찹니다. 자, 이제 다시 하고요. 다시, 오, 으, 지금 위급 상황. 으, 지, 지금 받치고 있는 게 쓰러져가지고 다시 입니다. 다시 이 편지 때문에 이 단, 이 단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풀어보세요. 이 두 개로요. 여기랑 여기를 다 채우는 겁니다. 정답 찾는 시간 드릴게요. 쉬우니까 짧게 할게요. 정답 공개. 따라라라라라 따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 끝! 이렇게 되네요. 자, 이제 삼 단계 들어갈게요. 어, 지금 시, 녹화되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분 남았어요, 지금. 자, 정답 이 두 개 가지고 다 채우시오. 정답 공개.
드르르르 따라 드르르르 따라 끝. 오늘은 시간이 없- 없어가지고 요 정도 하겠습니다. 일, 지금이 일 편이거든요. 이 편, 삼, 일, 일, 삼 편으로 나눠서 완결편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삼 단계까지 하고요. 다음 날에는, 다음에는 더 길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